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제가 이제 곶감을 걸어놨는데 이제 홍시 만드는 것은 실패를 했고, 이제 곶감 만드는 이제 곶감을 이제 만들라고 깎아 가지고 이렇게 걸어놨는데 꽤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 꽤 시간이 돼서 이제 곶감이 거의 이제 완성이 됐거든요. 꽃, 곶감이 완성이 됐는데 <laughs> 이제 도, 이제 도저히 더 이상 제가 한 개를 먹어보니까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게 하얀 이렇게 꽃이 피면은 곶감이 완성됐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곶감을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하얀 이렇게 꽃이 피면은 이렇게 곰팡이 피거나 상한 줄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이제 곶감이 겨우 이제 완성된 겁니다. 곶감이 완성된 건데 제가 이제 제가 오늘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곶감이 완성이 돼서 더 이상 이제 제가 먹어보니까 완성이 됐어요. 그래 맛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더 이상 여기다가 걸어 놓을 수가 없는 게 이게 새들이 새들이 이렇게 그 쪼아 먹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벌써 보면 이렇게 이제 <laughs> 상처가 있죠. 이렇게 보면은 새들이 날라와 가지고 여기서 지금 쪼아 먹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것도 지금 보면은 새들이 벌써 이렇게 쪼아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들이 쪼아 먹고는 여기다가 막 <laughs> 똥을 막 싸놨어요. <laughs> 막 똥을 싸는데 제가 이제 굉장히 빗자루로 다 쓸어냈는데 그 전에 이제 덜 익은 거 이제 그러니까는 홍시가 막 돼갖고 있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많이 새들이 쪼아 먹었는데 이제 겨울 되니까 이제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지니까 아니 추워지니까 이게 땡땡 이제 이렇게 밖에 날씨가 이제 많이 기온이 차가우니까 이렇게 땡땡 얼어 놓으니까 새들이 지금 이렇게 막 쪼아 먹다가 쪼아 먹다가 <laughs> 못 쪼아 먹고는 겉에 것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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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밖에다 내놓을 수 없어서 이제는 곶감 부분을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하나씩 하나씩 꺼내 먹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홍시는 실패했지만 홍시는 실패했지만 곶감은 성공을 했습니다. 옥전농부는 무엇이든지 다 해봅니다. 하여튼 곶감 만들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렇게 곶감 부분 감 이렇게 곶감 만드는 또 감이 별도로 있습니다. 홍시 만드는 감이 별도로 있고 곶감 만드는 감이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런 거 곶감도 한번 꼭 좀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오늘이 일월 이일입니다. 일월 이일. 하여튼 새해 우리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고 가랭에, 가내에 행운이 있길 기원드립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옥전농부를 처음 구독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구독, 좋아요는 옥전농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